저희는 화이트 테디 채널이고요. 가죽 공방입니다. 제가 디자이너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케팅 전문가도 아니에요. 딴 거 떠나서 그냥 성실하자. 그립이라는 데는 다른 데와 달리 소통이 가능하거든요. 그 장점에 사람 좋아하고 가죽 좋아해서 이걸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만드는 거 직접 보여주거나 또 제가 아는 인맥을 해서 좋은 물건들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제가 직접 만드니까 다른 데보다 많이 싸겠죠. 인건비 녹였습니다. 내가 가죽을 하는 게 재밌고 즐겁고 하는데 제일 큰 건 투게더예요. 같이. 제가 만든 것들을 같이 행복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공방을 만들고 싶어서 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곳, 그립에서 화이트 테디를 만들어 가도록 지금까지도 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려 합니다.